요즘은 아무래도 가족 구성원이 적어지다 보니 소형 평형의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59㎡ 타입입니다.
소형이지만 알찬 설계와 곳곳에 숨어있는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59㎡ 타입은 총 287세대로 이 중 일반 분양은 193세대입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채광과 통풍이 좋은 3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화사하고 밝은 느낌의 화이트 계열의 배색을 통해 세련된 공간을 연출하며 미니멀하지만 알찬 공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대형 거울이 부착되어 더 넓어 보이는 현관은 인출식 회전 신발 수납장과 기능성 접이식 선반, 우산꽂이함 등 많은 신발을 수납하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시공됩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쉽게 꺼낼 수 있도록 신발장 하단을 띄워드렸습니다. 현관 바닥은 스크래치에 강한 포셀린 타일로 마감했으며 디딤판은 라돈 걱정 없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됩니다. 현관에 설치된 다기능 스위치는 한 번의 터치로 가스 차단, 일괄소 등, 방범 설정, 엘리베이터 호출, 날씨 정보 제공을 할 수 있어 외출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단열 효과를 높여주는 LX 하우시스 슬림형 현관 중문을 기본 시공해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프라이버시까지 보호해줍니다. 정갈한 느낌의 고급 타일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욕실은 이 엔지니어드 스톤 욕실 선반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닥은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바닥 난방을 시공해드리며 이태리 명품 폰시 수전과 세면대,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됩니다. 슬라이딩 거울 욕실장은 개방감과 함께 수납 공간을 극대화했으며 욕실장 내부에는 콘센트와 드라이 거치대가 설치됩니다. 더불어 선반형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는 접합유리 샤워부스로 더 쾌적한 욕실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휴대폰 거치대 기능의 매립형 휴지걸이와 욕실 청소용 수전도 설치됩니다.
다음으로는 친환경 도배풀과 친환경 도배지로 새집 증후군 걱정을 덜어드릴 공간 침실 2입니다. 대형 거울이 부착된 붙박이장이 설치되며 수납 공간이 충분해 전 연령대 자녀분들이나 성인분까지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 침실 벽면에는 침실 통합 스위치가 설치돼 각 방에서도 편리하게 조명과 난방, 대기 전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절감 효과가 탁월한 LED 조명도 시공됩니다. 천장에 설치되어 있는 공기청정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한 컬러로 포인트를 주지 않고 자연스러우면서 은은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주방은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감각적인 미니멀 라이프에 속이 알찬 실용성까지 더한 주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주부들의 동선을 최소화한 기역자형 구조의 주방은 열고 닫을 때 사용감이 부드러운 수입 하드웨어 등 최신 트렌드의 주방 가구를 적용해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LDK 구조로 주방 창문과 거실이 맞통풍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식 냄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며 작은 그릇부터 프라이팬, 냄비, 양념장 등을 모두 수납할 수 있도록 상하부장을 넉넉하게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판부터 주방 벽체까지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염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했는데요. 통일감을 주면서 주방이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쿡탑과 10cm 더 넓어진 wide sink bowl, 주방 LED 조명 및 시계, 11인치 주방 TV, 센서형 세제 디스펜서, 센서형 절수기, 회전식 무선 충전 멀티 콘센트와 에어프라이어 기능이 있는 스마트 광파 오븐도 기본 시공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또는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미선택 시에는 보유하고 계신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냉장고 장이 마련되며 김치 냉장고 장은 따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또한 빌트인 식기세척기와 이태리 명품 폰시 싱크 수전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여 주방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그 밖에 주방과 연결돼서 동선과 활용성이 높은 다용도실은 세탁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로 통하는 창이 있어서 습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납력이 좋은 시스템 선반과 손빨래 등을 할 수 있도록 활용도 높은 수전도 마련돼 있습니다.
부드러운 화이트와 세련된 그레이가 어우러져 더욱 모던한 느낌을 주는 거실은 소형이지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스타일과 편안함, 효율성까지 모두 담은 트렌디한 거실 함께 만나보실까요?
59㎡ 타입 거실은 소형임에도 불구하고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는데요. 바로 넓은 우물천장 덕분입니다. 층고가 높아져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더불어 천장의 유상 옵션인 LED 간접 조명이 설치돼 트렌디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거실의 아트 월은 큰 사이즈의 유럽산 세라믹 타일을 기본 적용해서 한층 세련된 느낌을 더했으며, 어떤 가구나 가전을 두어도 잘 어울리는 감각적인 컬러 선택이 돋보입니다. 거실 바닥과 주방 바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셀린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고급스러움을 더할 수 있으며, 미선택 시에는 국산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천장 한쪽에는 공기청정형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시스템 에어컨으로 여름은 시원하게, 실내 공기질은 깨끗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는 10인치 홈 네트워크 월 패드가 설치됩니다. 방문자 영상통화, 세대 간 통화는 물론이고요. 외출 시에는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거실 조명과 가스, 난방, 환기 시스템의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 원터치 방범 설정, 지정 차량 도착 알림 기능, 승강기 호출 및 날씨 정보, 택배 도착 알림, 원격 검침, 부재중 방문자 화상 저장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거실 네트워크 스위치로 조명과 대기 전력 콘센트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택근무도 많아지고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다양하게 활용해보면 좋을 침실 3입니다. 입주민을 배려한 친환경 도배지와 친환경 도배풀로 시공해드리며 고효율 LED 조명과 침실 통합 스위치를 설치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시원하고 쾌적한 실내 생활을 위한 공기청정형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3 안쪽에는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눈여겨봐야 할 것이 바로 기본으로 제공되는 에어컨 실외기실 전동 루버입니다. 실외기 작동을 감지해 자동으로 루버를 열고 닫으면서 공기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닫혀 겨울철 차가운 외기 유입을 차단시켜줍니다.
신혼의 행복을 닮은 듯 포근한 부부 공간인 침실 1입니다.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 그만큼 공간도 더 넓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견본주택은 침실 1 붙박이장 미선택형으로 시공되었으며, 유상 옵션 선택 시에는 이 보시는 자리에 와이드한 붙박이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더 많은 수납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벽면의 침실 통합 스위치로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LED 조명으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도배풀과 친환경 도배지로 입주민의 건강을 고려했으며 디밍 기능이 있는 조명 리모컨으로 그날의 분위기에 따라 조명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만날 수 있는 공기청정형 시스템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소형 평형에도 빠지면 아쉬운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을 만나보겠습니다. 파우더룸의 화장대 상판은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했으며 밝기 조절이 가능한 디밍 조명 일체형 LED 거울과 USB 일체형 콘센트가 설치됩니다. 시스템 선반으로 구성된 드레스룸으로 옷과 가방 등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발코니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제공되며 청소용 스프레이건이 설치돼 물청소 및 나만의 미니 정원을 꾸며볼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신욕으로 힐링할 수 있는 욕조가 마련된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 난방을 시공해 쾌적하고 따뜻한 욕실을 이용할 수 있으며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이태리 명품 폰시 세면수전, 엔지니어드 스톤 욕실 선반으로 욕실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슬라이딩 거울 욕실장으로 수납도 깔끔하게 해보실 수 있으며 내부에는 콘센트와 드라이 거치대가 마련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화 수신 및 비상벨 기능이 있는 스피커폰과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는 휴지걸이, 청소솔, 욕실 천장재와 욕실 도어는 습기에 강한 ABS 소재로 시공됩니다.
지금까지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59㎡ 타입 유니트를 보셨습니다. 작지만 트렌디하고 알차게 형식적인 공간이 아닌 실용적인 공간을 만들어내는 화성파크드림의 혁신 설계가 돋보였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소형의 가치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에서 삶의 감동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전용 면적 59㎡ 타입 견본주택은 확장형으로 시공되었으며 거실과 주방 바닥은 유상 옵션인 포셀린 타일로 시공되었으며 각 침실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대 내 전체 LED 조명이 설치되며 화성만의 파크드림 클린 에어 시스템이 전 세대에 적용됩니다. 초미세먼지율 99% 이상 필터링할 수 있는 HEPA 필터와 내부 순환 공기청정 기능을 추가하였고 미세먼지 센서에 의한 자동 운전, 주방 렌지 후드와 연동 운전이 가능한 스마트한 환기 시스템으로 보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세대 현관 방화문에는 간편하고 안전한 지문 인식형 push and pull 디지털 도어 락이 설치됩니다.
네, 지금까지 동대구역 신암공원을 누리는 1458 프리미엄 랜드마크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전용 면적 59㎡ 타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유상 옵션 및 전시품이 혼재되어 있으니 보다 자세한 사양은 홈페이지 및 입주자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